12월 5일부터 일산 킨텍스에서 진행되는 애니메이션 게임 이벤트 AGF 2025. 오늘은 이 행사에서 즐길 수 있는 홀로라이브 관련 이벤트 정보를 정리해보았습니다. 먼저 AGF 행사장 내 애니플러스 부스에서 홀로라이브 EN 어드벤트 콜라보 카페가 열립니다. 부스에서는 아크릴 스탠드, 캔배지, 하피 등 다양한 굿즈를 구매할 수 있으며 종류가 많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을 멈추고 천천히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콜라보 카페에서는 음식도 판매하며 구매 시 특전도 제공됩니다. 해당 콜라보 카페 이용을 위해선 AGF 2025 입장권이 필요하며 멜론 티켓에서 예매 가능합니다. 행사 기간은 12월 5일 금요일부터 12월 7일 일요일까지 총 3일이니 그 안에 방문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디까지나 예상입니다만 AGF 콜라보 카페는 예고편 같은 느낌이기에 내년 애니플러스 홀로라이브 콜라보 카페의 멤버는 어드벤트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외에도 다양한 부스나 이벤트가 있으니 사전에 확인하고 가시면 좋습니다. 다음은 홀로라이브 스테이지 월드투어 25 싱크로나이즈 서울 공연 정보입니다. 공연 장소는 AGF와 같은 일산 킨텍스 제1전시장 5홀 레드 스테이지이며 공연은 12월 6일 토요일 오후 7시 30분에 시작하여 약 90분 동안 진행됩니다. 참여 멤버는 사진의 5명이 메인이며 special guest로 홀로라이브 JP의 아즈키님과 아마네 카나타님이 등장합니다. 해당 공연은 AGF 입장권이 아닌 별도의 전용 티켓을 구매해야 하며 현재 멜론 티켓에서 예매 가능합니다. 티켓은 두 종류이며 가격은 VIP석 18만원, A석 15만원입니다. 이 티켓은 공연만 볼 수 있기에 AGF 행사장도 둘러보고 싶은 분들은 AGF 입장권을 따로 또 구매하셔야 합니다. 또한 같은 날 같은 시각 옆에서 보치 더 록의 결속밴드 내한 공연이 있기에 인파가 많을 걸로 예상됩니다. 공연 다음 날 12월 7일 일요일은 AGF 레드 스테이지에서 홀로라이브 Meet이 있습니다. 게스트는 홀로라이브 EN의 지지 무리님과 호세키 비주님입니다. 시간은 첫 타임인 오전 10시 30분부터 시작되며 45분 동안 진행됩니다. 관람을 위해서는 레드 스테이지 티켓을 예매해야 하며 앞에 월드 투어와 달리 AGF 입장권이 있어야 예매가 가능합니다. 입장권이 있다면 무료로 예매 가능하며 이건 역시 멜론 티켓에서 예매할 수 있습니다. 레드 스테이지 예매는 11월 21일 금요일 18시에 오픈되며 선착순입니다. 홀로라이브 Meet은 이런 느낌으로 진행됩니다. 이렇게 AGF 2025에서 즐길 수 있는 홀로라이브 관련 이벤트를 정리해보았습니다. 혹시 제가 놓친 정보나 틀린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AGF 2025에서 보아요. 안녕!